別の人を待ってるに違いない。
찐따들은 정말 저러나요?
네.
それがオタクくんでさ。
안경 쓴 오타쿠.
そんな全力で拒否らなくてよくない？
찐따는 상처받는다고! 그죠? <laughs> 두카룽이래.
그냥 갔었잖아. <laughs> 두카룽. 반갑습니다, 두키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래퍼 포이쿤과 함께 단다단 5화를 같이 볼 건데요.
얍.
드디어 오카룽과 모모짱이 힘을 합쳐가지고 터보 할멈을 물리쳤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카룽의 소중이가 돌아왔겠죠? 소중이가 생겼다? 라는 거는 초능력이 없어졌다라는 거잖아.
그렇죠.
근데 주인공인데 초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초능력과 소중이 뭐 선택하실래요?
더 극단적으로 해. 소중이가 있는 초특급 찐따 vs 소중이가 없는 초능력자.
당연히 소중이죠.
초특급 찐따인데
초능력 선택하실 거예요?
아니요, 초특급 찐따지만 소중이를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그럼요.
네.
왜냐면 이미 초특급 찐따인데 소중이 갖고 있잖아요.
<laughs> 네, 지금 저는 행복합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4,100명을 달성했습니다.
오이!
정말 감사드리고요. 새로 오신 분들 구독, 그리고 풀영상 2호점도 구독 부탁드리면서 단다단 5화 같이 보시죠. 소레이샤 스타트!
스타트! 야, 이 특유의 단단한 초반이 이 분위기 너무 좋죠.
1화 때의 그런 느낌이다.
찐따 뭐예요 저거.
<laughs> 나한테 왜 그래?
落ち着け。 朝の挨拶くらいどうってことないさ。昨日の夜散々練習したんだ。
첫 친구 생겼다고.
아, 그래.
어?
<clears throat> 누굴 기다리고 있죠? 과연?
눈 마주쳤어. 헉!
오카룽 인사해야지.
いや待てよ。いくら仲良くなったからっていきなり校門で待ってくれたりするか。これは誰か別の人を待ってるに違いない。
아,
찐따들은 정말 저러나요?
네.
아.
するのが正解だ。
어!
遅いし、行こう。
에! 이렇게 급전개.
좋아한다. 제 5화 고아는 어디 간 건데?
UFO で超遠いところから来んじゃん。 UFO の中絶対超むさ 苦しいよね。
아, 친해졌어 이제.
옛날에는 진짜 안 믿었었는데.
ていうかあい つら普段何食べてんだろう。なんだと思う？
그러게, 뭐 먹을까?
이게 학교로 돌아오니까 또 뭔가 새롭다.
また後で話そう。じゃ、またね。
마타나.
친구가 처음 생긴 건가?
그쵸. 완전 처음. 어이! 나도 저런 적 있는데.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먹고 가고 있었어. 어깨빵을 당한 거야. 그래서 팍 하고 떨어졌어. 이씨야 할라 그랬는데 키 큰 무용과 이러고 있는데 뭐 있어 하는데
<laughs>
그냥 갔었잖아.
두카룽이래.
두카룽.
許してやら。
용서해 주시래. 혼자 저런 생각해?
帰ってこないと思ったらスマホなくしたとか言うし、昨日学校 休むしさ。
일본엔 실제로 갸루족이 좀 많아요?
ねえ、もしかしたら元彼のとこ行ったんじゃね？
그것까진 모르겠네요.
うわ、マジか。
학교에 간 건 또 아니니까.
それで完全に振られて全部どうでもよくなってスマホぶっ壊したとかありえる。出た、悶絶タイム。過去を思い出してもだえ苦しむあれですね。の話がしたい。
아!
아, 완전히 빠져버렸어 지금.
綾瀬さんと話したい。
아!
幽霊の話 がしたい。
근데 그럴 수밖에 없지.
朝はテンパって全然 受け答えできなか っ た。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를 둘이 겪은 거니까.
せっかく綾瀬さんがいろいろ聞いてくれたのに。
그것도 막 극적으로
그래.
オカルンと話したい。
겪었으니까.
送ってきた宇宙人は普段何食べてんのとか、パンツ履いてんのとか。
살아라고. 팬티는 입고 있는지라는데.
バカ野郎、ケン、すっとこどっこい。
オカルンと話したい。
早く挽回しなきゃ嫌われてしまう。
이렇게
話したい話したい。
왜 갑자기 슬퍼지죠? 브금이 왜 그래요?
이런 게 단다단의 매력이야 진짜.
와, 저 이거 손 왜 갑자기 퀄리티가 올라가죠?
단다단 이런 거 너무 좋아. 확확 바뀌는데 바뀔 때 퀄리티를 좋게 바꿔.
그래, 그 확확 바뀐다는 게 맨날 나오잖아 진짜.
그래.
맨날 몇 번을.
근데 와, 근데 바뀌는데도 이 감성들 너무 잘 살리는 거.
오! 저렇게 지나가는 거, 지나치는 거.
그래 그래.
オカルンだよ、オカルン。
오카룽. 아니, 캔을 말하라고.
言えるかよ。
<laughs> 에, 금지당했죠.
<laughs> 그죠?
すいません、綾瀬
여긴 관심도 없어.
오, 그래도 오카룽도 찾아 나서네요.
学食にいるかも。
어?
뒤에 있잖아.
야, 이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단다단 개쩐다.
購買。
어?
学食見てから行ってみよ
매점에서? 그래, 사랑은 매점에서.
그래.
学食行ってみ
아, 엇갈립니다.
う。避けられてる。今朝自分が
브금부터.
아, 피하는 건가 이러고 있어.
아,
찐따 새끼.
もうどこにいんだよ、オカルンは。昼休み終わっちゃうじゃん。あんまグイグイ来られんの苦 手かも。
아, 오해가 쌓여요.
自分なんか友達に入ってないのかもしれない。
날씨 좋네요. 아, 브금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예?
어?
なんかめっちゃブルー。
思い上がってた。
이렇게 못 만나나요?
なんて不甲斐ないんだ自分は。
여기서 만나라. 이쯤 만나라.
なんでうちっていつもこうな んだ ろ
오, 같은 쪽을 봤어요?
すいません、綾瀬さ
드디어.
부딪혀요?
ん。
う。ごめん、オカルン。
아!
아! 오!
아!
綾瀬さん、そんなとこで何やってんすか。
こっちのセリフだわ。
이거
てか歯ガチってなったんだけど。
ずっと探してたんですよ、 綾瀬さんの
입술 박치기 했는데요?
앞니 맞아요?
こと。
だからこっちのセリフうろうろしてんじゃねえし。
이제 알아놨어. 서로
서로 마음을 확인했어.
自分のこと探してくれてたんですか？
확인했어.
そうだよ、もう休み時間終わっちゃうじゃん。
自分はてっきり綾瀬さんに避けられてるかと。
それうちが思ってたことだから。
분위기가 좀 묘한데?
알아?
なんか変な感じになってるぞ。早く話題を変えないと。
今キスしてた。
아! 들켰어.
ちげえわ、こんなボンクラとキスなんかするか。
둔댕이.
そうですよ、こんなバカな人とするわけないでしょ。
ちょっと待てよ、てめえが拒否ってんじゃねえぞこのハゲ。
예? 왜 갑자기?
見てません、もう見えてます。
대머리, 대머리.
うわ、真面目な返しマジさ、クソメガネ。
아, 사랑 싸움으로 보이겠는데요?
<laughs>
あんたなんかと喋りたくないから話しかけないでよ。
そっちこそ話しかけてこないでくださいよ。
예. 야, 이거 넘어갔는데?
어?
간신히 만났는데.
めっちゃ仲いいじゃん。
<laughs>
그래, 누가 봐도 저건 사이 좋아 보이잖아.
とっさに買い言葉であんなこと言っちゃったけど、話したい ことはたく さんある。
와, 그거는 너무 좋다.
ちゃんと謝らないと。あれ？
그래?
어?
어?
そんな。
없냐?
中庭でキスしてたんだって。どんなやつ？
아,
何組？
だからちげえって言ってったろかい。
소문이 돌고 있어요.
それがオタクくんでさ、めっちゃ
안경 쓴 오타쿠.
あれカレピ。
だから
맞대.
彼氏じゃねえって何やってんだよ。
<laughs> 이러고 있어.
綾瀬 さん、お話が大事な話なんです。二人 きりで話したいんですよ。
그래, 여기서 얘기할 순 없잖아.
お願いですから聞いてください。
あんただって喋らないって言ったじゃん。
あれは売り言葉に買い言葉っていうか、本当は綾瀬さんと話したくて仕方がないんですよ。
아, 이게 뭔가요?
うるせえ、嫌なもんは嫌なんだよ。どっか行ってよ。
うわ、冷た。ひどくね？
ひでえのはお前らだろ。
ひどいな。
아, 찐따는 이제 상처받죠?
<laughs>
自分と仲良くするのはそんなに恥ずかしいですか。
아, 이렇게.
아.
아, 귀걸이 반짝 이런 거 너무 좋아.
아,
そんな全力で拒否らなくてよくない？
아,
그래,
그래.
友達なら軽くシャレで流してたじゃん、今まで。
전력으로 저렇게.
らしくないじゃん。
<clears throat>
찐따는 상처받는다고. 그죠?
もう帰っちゃったかな。
<laughs> 아직도 생각하고 있어요.
에.
すいません。
어?
어?
あ、ごめんなさい。大丈夫ですか？
어?
あ、いや、こっちこそ。
가비.
私のバッグ、水筒入ってて痛くなかったですか？
いやー、全然でしたね。鍛えてるからかな。
本当にごめんなさい。
어?
すごく優しいんですね。
뭐죠 이 미연시 같은 상황 전개는?
이 오카룬 이 새끼.
아, 이제 마주치죠. 이거 국룰입니다.
아, 네.
아, 괜히 질투 생기죠?
友達いないとか言ってなかったっけ？しかもちょっと可愛いし。
ちょっと可愛いし。
ねえ、見た今の。あのオタク超アホ面して
어?
아!
あれ完全に落ちたよね。
아, 이런 씨.
ひどいな。
どうせあんなやつ女の子とまともに話したことない。
야.
私みたいな可愛い子に触れられるなんて今後絶対ないだろうし。
저런 거 이제 익숙해져야 됩니다, 오카룬. 예.
あのオタクメガネも
오오오오. 이야, 쟁반 노래방. 아유, 속 시원하다.
あれ、さっきの人倒れてる。まさか自分とぶつかった衝撃が後から影響して。
어.
綾瀬さん。
オーカルン、一緒に帰ろう。
<laughs> 예?
아, 이렇게 또.
バカ女にはわかんねえか、オカルンの魅力は。
男を落とすより頭にたらい落としてる方がお似合いだ。
야.
이거를 이렇게 한다고?
ごめんオカルン、うち最低な態度取ってた。
그래도 항상 사과는 해요.
中庭でそのキスしたみたいになってなんかテンパっちゃって。
당황할 만하죠.
恥ずかしがってごめんね。
애들이에요.
그쵸.
예.
オカルンと仲良くするの恥ずかしくないから。
いいんです。全然気にしてません。
어떻게 이렇게 찐따처럼 그려놨지?
むしろ仲直りできて
안경 할 때마다 눈이 보이고 안 보이는 것도 너무 찐따처럼 잘 해놨어.
そんなことより大変なんですよ、綾瀬さん。
어?
はあ、ちょっとそんな結構悩んでたんですけど。
아, 그러고 보니까 고환이 없잖아.
落ち着いて聞いてください。自分たちターボババア倒しましたよね。
倒したじゃん。お参りもしたでしょ。オカルンの呪いも解けてるし。
네 거시기로 돌아왔대.
あそこも戻ったでしょ。
아소고.
어?
玉
아까 그렇게 사인 줬잖아요.
그래.
<laughs> 야, 너무하는 거 아니냐?
竿は戻ってたし、 それで安心して玉まで
작대기는 돌아왔대.
<laughs> 작대기
気づけなくて。
そうっておめえいいように言ってんじゃねえぞ。鉛筆だろおめえの。
작대기 돌아.
見たことねえだろ。
예, 웃다 죽는다 쟤.
ちょっと見てみるか。
え、見るんですか？
おめえのチンコなんか見ねえよ。
<laughs> 개 좋아해.
저러면 보여?
에? 에? 에?
ママ、何でもいいから人形持ってこい。あと洗面器に水だ。こいつの中になんかいるぜ。よし、じゃあ始めるぜ。人形に札つけた。
다시 봐도 정말 할머니는 새롭다.
그 엔딩에 나오는 고양이 아니냐?
에?
뭐야?
なんすかこれ。
뭐죠?
動くな、喋るな、腐ったみかん。
ちょっと待って、それ完全にふざけてないですか。
人という字は棒が支え合ってんだろうが。
어휴.
뭐야?
今なんか見えなかったか？
見えた。
어?
今オカルンが叩かれた時、オーラが一瞬変わった。
뭐야?
よし、モモ手伝え。オーラの色が変わった瞬間、そのオーラを引っ張り出せ。
人のオーラって取り出せるの？
それはこいつのじゃねえ。異物なら取り出せるはず。
야, 또 뭐가 생겼어?
集中しろよ。
집중해.
まあいいよ。
간다.
아유.
오!
出したらなくなった。やばい、ばあちゃん逃がした
뺀 거야?
落ち着け。
우와.
응?
오!
땀이 왜 나죠?
아유! そっち行ったぞ。捕まえろ。
<laughs> 捕まえろ오라.
どこ
이제 볼 수 있어. 눈 감아도.
네, 눈 감아도.
이야.
いた。
견문색.
잡았어.
잡았어. 捕まえた. 어? 이거 열면?
어? 뭐야 저게?
야, 이거 그거네. 그 할멈.
터보 할멈?
터보 할멈.
카와이한데?
근데 터보 할멈 이거 했잖아.
그니까.
ターボババア。
어?
ターボババアは倒したじゃん。成仏させたんでしょ。
誰がてめえら若造ごときにやられるかよ。年上なめんじゃねえぜ。
なんか可愛くない？
카와이하긴 하다.
わしゃ結界術で焼かれる刹那、炎の中を泳ぐように霊体になって小僧の体に乗り移ったのさ。
아.
虫の息だったせいもあって小僧の中では完全に気配を消せた。わしゃこいつの中で隠れつつ霊力の回復を待って、時が来たらてめえらをぶち殺
저렇게 귀여운데 죽이려고 했었다.
와, 근데 할멈일 때랑 달라져도 성우가 똑같네.
ボキャボキャに
좀 카와이 해줬죠?
あんた状況わかってる？今主導権持ってんのこっちだから。
그래. 크소 바바.
そうだぞ、玉返せ、自分の玉を。お前に逃げ場はないんだからな。
<laughs>
わしを倒そうなんて考えねえ方がいいぜ。
에?
わしが死ねばてめえの玉は永久にも。
야, 제대로 잡혔는데 이거?
소중히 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主導権はわしにしかねえんだよ、このクソダラが。とりあえず小僧は包丁持ってこい。で、この女二人殺せ。そしたら玉返してやる。
그걸 하겠냐?
하겠냐?
さっとやれよ。
뭐야? 오!
뭐죠?
오!
예?
なんで追い出したのになんで変身できんの？
근데 이거 성우 똑같은 거 맞아?
バカな、どうなってやがる。
このハリセンはよ、悪霊を体から追い出すためのもんだがよ。
이러면
よっぽど頑張ってへばりついてたのか、ババアの意識だけが出てきちてめえの霊力はガキに残ったままで、意識だけが人形に乗り移ったってことだ。
아, 몸은 있는데.
ちなみに意識を元に戻せるのはわしだけだが、さっきこの金八に向かって間抜けとか言ってなかったか。
다
このバカチンクソ猫腐ったミカ。
땀 흘리는 거 봐.
じゃねえよボケ。
行かすぜ聖子ち
<laughs> 세이코짱 이러고 있네.
戻った。すごいじゃん。どうやって変身したの？
いや、わかんないっす。なんかすごく腹が立って許せないと思ったらなってました。
오, 이러면은
ぶっちゃけあんたのことあんま憎めないんだよね。あの子たちに同情する気持ちは同じだしさ。だから友好的に行こうぜ。あんたが玉返してくれたらうちらもあんたの力返すよ。
좋은 거래요.
ね。
과연?
クソだらが。
クソだらが。
いいぜ。
よっしゃ決まり。じゃあ早速玉返して。
ここにはね。
え？
ねえ、約束したじゃん。
約束
さっさと。
わしゃ嘘はつかねえ。こいつの玉
잃어버렸다고? 그거를? 그게 야, 너무한 거 아니냐?
그게 얼마짜린데?
야, 뭐, 끝났다고?
이 터보바바.
아니 2분 봤어, 2분. 아, 단다다는 진짜 이 매력인 것 같아.
아까도 포이쿤이 말을 했지만 휙휙 바뀌는 그 어떤 화면 전환 때문에 몰입감이 올라가면서 집중을 빡 해버리니까 시간이 그냥 후딱 지나가는 거야.
그래. 그 여러 가지 장르로 계속 바뀌지만 그 바뀔 때마다 완벽하게 그 장르를 녹여내. 어떤 브금을 진짜 잘 사용하고, 그리고 카메라 구도라든가 어떤 동선 같은 것들, 그런 게 너무 완벽하게 확 바뀌어버리니까 다른 애니를 막 보는 것 같아. 그게 또 부자연스럽지 않게 계속 바뀌니까 와, 개쩐다.
여러 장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과연 잘 섞일까? 근데 아주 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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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스토리적으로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어떤 연출, 색감, 뭐 약간 작화 같은 그 외적인 것들로 다 커버하는 느낌인 것 같아.
<laughs>
좀 스타일리시함이 좀 있는 것 같아. 세련되고.
장르들을 잘 분석을 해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잘 되겠다라는 거를 세련되게 잘 표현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편집부가 일을 잘한다고밖에 생각이 안 되는 게 한 명에 붙어 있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좀 여러 명이 달라붙어서 그리고 있는 느낌이 저는 듭니다. 터보바바 없이도 이제 변할 수 있게 됐어.
네. 그쵸.
오카둥이 소년 만화의 어떤 필수적인 요소를 충족시켰다.
그리고 고환은 잃어버렸다. 스마트폰입니까? 차키예요? 뭐 지갑이에요? 신분증이에요? 그러면 이제 다음 스토리는 아마도 고환 찾기.
사실 여태까지도 고환 찾기였어요.
그렇죠.
그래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지야 오스카레산!
오스카르산!